Y는 루트 2x 위에 원점이 아닌 점 A가 있어. 근데 이 A가 t, 루트 2t래. 그리고 OA의 중점 M을 지난대. M은 그럼 중점의 좌표니까 2분의 t, 루트 2분의 루트 2t. 이렇게. 그리고 OA의 수직이 우리가 수직을 지나는데 만나는 점을 찾는 거야. X절편, Y절편을. 그럼 이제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를 찾아야 되니까 OA의 기울기 먼저 찾자. OA라는 직선의 기울기는 X의 증가량 t분의 Y의 증가량 루트 2t야. 근데 얘는 우리가 일단은 분자 분모 어차피 얘가 루트 t의 제곱이니까 루트 t분의 2가 돼. 이해돼? 어차피 이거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면 루트 t 제곱이니까 이렇게 적을게. 그러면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역수하고 당연히 부호 반대. 그래서 루트 2분의 t야. 이렇게 나올 거야. 뭐 유리화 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은 없는데 유리화를 하게 되면은 분자분모에 루트 2를 곱하니까 이렇게 나오겠지. 그리고 요 m이라는 점을 지나니까 y에서 y좌표 빼고 기울기 적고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t야. X에서 x좌표를 뺄 거야. 이렇게. 근데 지금 여기서의 x절편, y절편 찾는 거니까 x절편은 y에다가 0을 넣은 걸 한번 찾아보자. Y에다 0 넣어서 나오는 x값을 ft라고 한대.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약분하면 1 나오겠지. 그래서 이거 넘어오니까 바로 x좌표, 즉 ft는 1 플러스 2분의 t가 돼. 이렇게. 그 다음에 y절편을 찾아야 돼. Y축과 만나는 거니까 x에다 0 집어넣어. 여기다 0 집어넣으면 y절편이 gt야. 0 집어넣으면 이거 계산하면 4분의 t 루트 2t고 이거 넘어와서 플러스 2분의 루트 2t가 나와. 둘의 공통인수가 2분의 루트 2t야. 그럼 얘는 2분의 t 플러스 1이 나오는 거 보여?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정리한 거야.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limit t가 0으로 갈 때 ft 1 플러스 2분의 t 얘는 빼기 gt 2분의 루트 2t 하고 2분의 t 플러스 1. 마찬가지로 얘도 1 플러스 2분의 t 하고 플러스 2분의 루트 2t 하고 2분의 t 플러스 1. 근데 0 집어넣어봐. 여기다 0 넣으면 얘는 0이고 여기도 0 넣어도 얘가 0이야. 그럼 0은 어차피 사라지니까 1만 남을 거고 얘도 여기다 0 넣으면 0이니까 1이야. 분자 분모 둘 다 0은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1로 가고 얘도 1로 가니까 1분의 1이어서 1로 수렴하는 거야. 답은 3번.